안녕하세요. 우주공인중개사 문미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탐나는TV 우주부동산의 공인중개사 문미란입니다. 탐나는TV 우주부동산에서 제공하는 모든 매물은 전속중개 매물로서 부동산을 쉽게 알고 접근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입니다. 먼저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소재지는 충청북도 괴산군 장연면 추점리에 위치한 매물로서 아주 저렴하며 개발 가능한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물건지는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으며 중부 내륙고속도로인 괴산IC에서 차량으로 10분 거리, 장연면 소재지는 5분 거리에 위치한 매물로서 교통 접근성 또한 편리한 위치에 자리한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 한쪽 면으로는 넓은 폭의 오가천이 흐르며 천 따라 잘 포장된 산책로도 있습니다. 또 다른 한 면은 3m 폭의 시멘트 포장된 도로가 깔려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보시는 것과 같이 한 필지의 야트막한 임대인데요. 33,917제곱미터 약 10,260평으로 보전관리지역이며 준보전산지로서 개발 가능한 토지입니다. 현재 영상으로 보시기는 높은 임야로 보이실 텐데요. 나무들이 울창하게 우거져 있어 그렇게 보이실 수 있으십니다. 실제로 현장 답사 오셔서 보시면 야트막한 산으로 전원주택 부지로도 좋고 요즘 많이들 찾으시는 캠핑 야영장 하시기에 딱 좋을 만한 매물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추점 저수지는 박달산이 품은 옹달샘 박달산 낚시터인데요. 계곡물이 유입되어 깨끗한 수질을 자랑하며 계곡형 저수지로 수심 또한 깊어 손맛은 두 배가 되는 관리형 낚시터로서 에어컨은 물론 모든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1박 2일 낚시 여행으로 불편함 없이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해당 매물 개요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총 한 필지로 지목은 임야이며 면적은 33,917제곱미터 약 10,260평으로 세로폭은 약 400m이고 가로폭은 평균 85m로서 지역지구는 보전관리지역이며 준보전산지로 개발 가능한 토지로서 매매가는 3.3제곱미터당 단돈 6만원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전원주택 부지나 야영장 부지 찾으시는 분들 서둘러 주세요. 생활권까지는 차량으로 5분 거리, 괴산 IC까지는 10분 거리 이내에 있으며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한 면은 오가천이 흐르고 또 한 면은 박달산이 품은 저수지가 있으며 풍광 또한 좋으며 접근성이 용이한 위치에 자리한 오늘의 매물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아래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고 방문을 원하시면 하루 이틀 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물 광고 및 촬영은 무료이며 맡겨만 주시면 성심성의껏 촬영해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집, 좋은 땅 찾아 소식 전하러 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